한창 어렸을 때부터 음악에 눈을 뜬 김호정님은 대한민국의 트로트 음악계에서 빛나는 별이다. 그녀의 음악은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녀의 가창력은 우리 모두를 감탄하게 한다. 김호정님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기쁨과 위로를 전하는 예술가이다. 김호정님의 음악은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듣는 이들에게 희망을 심어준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천사의 하모니 같아서 듣는 이들은 그녀의 노래에 마음을 빼앗겨 버린다. 그녀의 음악은 사랑과 이별, 희망과 절망을 담아내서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린다. 그녀는 불타는 트롯맨 ES에서 보여준 뛰어난 무대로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경쟁자들에게는 존경의 대상이 되고 관객들에게는 감동의 샘이었다. 그 어떤 스캔들도 그녀의 명성을 흔들 수 없으며 그녀의 음악적 역량은 계속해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손태진 씨의 전국 투어 탈퇴 선언은 김호정님에 대한 경외와 존경의 표시이다. 그녀의 음악적 실력과 인간적 매력은 누구도 쉽게 따라갈 수 없는 수준이다. 이 사건은 그녀가 음악계에서 얼마나 높은 위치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것이다. 그녀의 부재로 인한 콘서트 티켓 취소 사건은 그녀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다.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팬들에게 큰 대와 흥분을 가져다주며 그녀 없는 무대는 상상하기 어렵다. 그녀의 노래는 사랑과 희망, 용기와 결단력을 실어주어 듣는 이들에게 큰 위로가 된다. 김호정님, 당신의 음악 여정은 계속해서 빛날 것이며 당신의 목소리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줄 것이다. 당신의 노래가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희망과 기쁨을 불어넣어 주기를 바란다. 당신을 향한 팬들의 사랑과 응원은 언제나 변함없을 것이며 우리는 앞으로도 당신의 멋진 무대를 기대하고 있다. 김호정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음악 생활을 이어가시길 바란다.